안녕하세요. 같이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하실 분이 있을까봐 보여드리는데 굳이 막 저처럼 돈이 없는 이상 굳이 안 사셔도 될 제품이에요. 그냥 마트 로션. 또 이게 싼데 이게 원래 이만큼 용량에 한 5달러거든요. 근데 또 세일을 해서 이게 2.9달러였어요. 그래서 샀지. 다음은 캐스터 오일. 저는 이렇게 눈 떴을 때 안 보일 정도만 그리거든요, 보통. 그리고 꼬리는 여기 눈 밑 그림자 따라서 경계를 풀어줄게요. 그리고 언더도 여기 눈 가운데부터 이렇게 일자로 해서 눈이 좀 요렇게 생기게 이렇게 그냥 싹싹싹. 지금 밖에서 뭐 망치 두드리는 소리가 깜짝아. 이런 식으로 일단 밑그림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검정색으로 또렷하게 모양을 잡아줄 건데 저는 눈썹 아이라인으로 그려요. 이렇게 붓에 양 조절해갖고. 전 진짜 눈썹 한 번도 지워진 적 없어요. 좀 눈썹 수정 많이 하시는 분 한번 아이라이너로 그려보세요. 눈썹 그리는 제일 쉬운 방법은 여기 저는 이렇게 생겼잖아, 눈썹이. 여기를 한번 이렇게 찍어서 선을 딱 또렷하게 밑에 선 딱 그려주면은 여기 그 아이홀이랑 경계선이 또렷하게 지면서 인상이 좀 또렷해 보이더라고요. 윗부분 그냥 꼬리 검정색으로 샥샥 채워주면 끝입니다. 밑에 빗어주고 여기는 올려주고 이렇게 내려주는 것만으로도 약간 더 일자 눈썹에 정리를 안 해도 일자에 가깝게 만들어지거든요. 마스카라 베이스를 꼼꼼히 발라줍니다. 리리코스! 이것도 아는 동생이 줘서 쓰고 있습니다. 한 겹 다 발랐습니다. 그 다음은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오지! 오지 마스카라 오스트레일리아. 브랜드 이름은 오스트레일리아. 프라이스라인. 호주 올리브영 가서 애니멀 동물 실험 안 하는 브랜드 뭐냐 했더니 오스트레일리아 라고 하길래 집어왔고요. 이거는 좀 번져서 흠입니다. 그냥 마스카라. 그냥 아, 얘 마스카라다. 요 정도. 마스카라가 뭉치면 꼴 보기 싫으니까 털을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마스카라 뭉친 거를 살살 풀어줍니다. 근데 전 제 머리 빗는 건 싫어하는데 속눈썹 빗는 건 재밌어요. <laughs> 짜잔, 완성. 제가 그리고 뷰러를 왜 안 하냐면 그때 집에서 술이 너무 먹고 싶은데 저희 집에 그 병따개가 없거든요. 근데 그래서 뷰러로 이거 시세에서 거거든요. 그래도 제일 좋은 거. 그래서 뷰러로 병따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딸려다가 병따개가 너무 딱딱해서 이게 이렇게 보시면 휘었어요. 그래서 고 병따개 모양대로 뷰러가 갑자기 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시 힘으로 이렇게 눌러 펴보려고 했는데 안 돼갖고 전 뷰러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지 그 이유 때문에 뷰러를 안 한 거고요. 제가 립스틱도 다 버려갖고 빨간 <laughs> 립스틱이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제일 진한 다크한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또영이가 준 클리오. 이거 레알 인생템. 아, 클리오래! 컬러팝! 그 립스틱 바를 때 여기 선을 이렇게 예쁘게 이어주면은 따로 입꼬리 안 만들어도 되고 진짜 예뻐요. 그냥 이렇게 한 번 바르고 하면 여기에 안 발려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입 벌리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는데 여기 끝을 이렇게 이어주면은 오늘 베이지로 undertone을 깔고 제가 요즘 블러셔를 이렇게 약간 직선에서 이렇게 사선이 아니라 역방향 사선 이렇게 직선으로 깔고 그 포인트 색깔을 요렇게 눈 여기 다크서클부터 살짝 광대 직전까지 이렇게 반대 사선으로 요렇게 바르는 거에 빠졌어요. 모르겠어요. 그렇게 바르면 귀엽더라고요. 레브론 디보션 색깔. 베이비 핑크? 이렇게 찍어주고 이게 립스틱이라서 그런지 다른 블러셔보다는 발색이 세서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렇게 파데로 눈썹 산을 착 선을 이렇게 해주면 정리 안 해도 깨끗해 보여요. 그리고 피부 정리.
끝. 끝, 끝, 끝! 끝입니다. 오늘의 화장 끝! 이제 머리랑 오늘 입을 옷을 입고 와볼게요. 짜잔! 머리를 풀고 옷도 입고 왔습니다. 머리가 어젯밤에 감았더니 여기 지금 보이세요? 샥 눌렸어. <laughs> 뒤통수가 넓적한 삶의 사람의 비애입니다. 머리를 안 감은 날에 이렇게 샥 눌렸어. 이걸 어떡해. 넓적한 대로 살아야죠 뭐. 제 옷은 이렇게 체크에 뽕이 있는 앵클, 발목까지 오는 롱 드레스입니다. 저 이 옷을 되게 좋아해서 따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자주 입어요, 요새. 마음에 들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화장은 끝인데 갑자기 반짝이 엄청 바르고 싶네요. 막 요런데. 근데 저의 피부를 위해서 오늘은 바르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요? 다 내일도 GRWM Get ready with me? 아니면 브이로그? 아니면 쿡방? 쿡방 하기엔 근데 제 주방이 너무 도살장이어서 <laughs> 너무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더러워서 쿡방은 나중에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그래 피부가 낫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같이 화장 지워요 이런 거를 해볼까요? 아니면 마스크팩 만들기? 어쨌든 더 생각해보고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진짜 찍고 싶었던 영상이 같이 <laughs> 노래방 가요 이거를 하고 싶었는데 제 친구도 그거 찍어달라고 그래서 가서 샤키라 메들리를 혼자 막 코인 노래방에서 막 생쇼하면서 벨리댄스 추면서 또 염소 바이브레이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기는 노래방이 없어서 제가 지금 스트레스를 못 푸는 이유, 코인 노래방을 못 가서.
다음은 조금 더 생각해보고 다음 영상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Cheers. Bye bye.